자, 이번 소프모어 8강 첫 번째 경기입니다. 변수가 하나 있어요. 사실 모어 대 사이다 경기인데 사실 이름값으로 따지면 모어가 당연히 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요즘 모어는 점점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 사이다는 점점 올라가고 있는 중이어서 저는 5대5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모어는 오늘 오전 경기 정말 경기력이 안 좋았고 사이다는 방금 직전까지 연장 승부를 통해 승리하면서 체력은 많이 빠졌지만 어쨌든 폼은 올라와 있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그쵸, 그쵸.
게다가 지난 경기는 비선출 최강전이었기 때문에 이경욱 진짜네요. 예.
시작부터 3점을
야하, 이경욱 선수가 사실 연장전과 4쿼터 이끌었는데 지난 경기, 게다가 김남건, 이동민은 어쨌든 체력을 소모하지 않았어요.
합니다.
이런 면을 봤을 때 저는 사이다가 조금 유리해 보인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이경욱 손 뜨거운데요. 자,
아, 좋아요. 이거 뿌려줘야죠.
예. 자, 정찬우?
어!
어허. 자, 김동진 해설위원이 사실 이제 4번 포지션이잖아요, 현재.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3번으로 올라가야겠지만 어쨌든 현재로서 4번인데 마광영 선수 같은 스타일 어때요?
네. 아, 쉽지 않죠.
막을 때.
일단 제가 피지컬적으로 약세다 보니까 딱 보자마자 제 허벅지에 온 힘을 줘도 안 돼.
예. 안 되죠. 예, 안 되죠. 예. 약간 북한군과 남한군의 싸움 같은 느낌인데, 예.
그죠, 그죠. <laughs>
자, 이 질량에서, 어우. 자, 이동민. 이걸 그냥 가요?
네. 오!
야, 이동민.
아, 사이다가 이전 경기 때 외곽을 잘 터뜨렸거든요.
예. 야하, 분위기 이어오네요. 자, 어우, 천하룡인가요?
아, 좋습니다. 천하령 선수.
아, 역시 뭐 천하룡. 근데 천하룡이 사실 오전 경기 안 나왔거든요.
그렇죠.
배등목도 없었고요. 근데 오후에는 참석을 하면서, 야하, 사실 이 사이다에 김남건, 이동민의 이 대학 선출 듀오는 강력합니다. 뭐 최강전급에서는 빛이 안 날 수도 있는데 또 적어도 소포모어급에서는 확실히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소프모어에서는
자, 여기서 승리팀이 또 최강전 진출권을 따지 않습니까?
맞죠, 맞죠.
사실 엄청 치열합니다. 확실히 모어가, 예, 맞아요.
감이 많이 떨어졌어요.
옛날 같지 않아요. 작년에 박정호랑 정찬욱이 동월 최강전에서 아울스랑 맞짱 떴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랬던 두 선수가 많이 떨어졌어요. 이유가 뭘까요? 사실 제가 이제 모어인 지인이 없어서 좀 궁금한데 개인적으로. 이경욱 선수, 예, 감이 좋긴 한데 저건 약간 무리였죠?
그렇죠.
네,
무어는 오전 경기도 그렇고 박종호 선수가 좀 많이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많이 안 보여요.
그렇죠. 사실 그냥 박종호가 코트 위에 잘 안 보이거든요.
그렇죠.
이런 일 자체가 별로 없던 일인데, 자, 김남건이
들어가죠.
확실히 skillful합니다. 김남건. 네, 다 보면서 해요. 보면서. 자, 어우,
잘 막았어요.
어우, 예.
사이다가 투지가 좋아요.
자, 이동민, 김남건. 자, 보면서 하는데, 어우.
아, 잘 가렸어요.
자, 사실 어떻게 보시나요, 방금 거? 저는
네, 그냥
예, 안 맞았는데 박종호 선수의, 예, 박종호 선수의 그 어필에 그냥 referee가 그냥 그런가 보다 한 것 같거든요.
네, 이게
자, 이런 것도 또 뭐 영리하다고 봐야 될까요? 자, 천하룡, 야하, 마강룡이 막아냅니다.
그래서 3대 2예요.
예. 자, 김남건 없고요.
쏘나요? 아,
이동민. 정찬욱, 예.
지금 무어는 조금 삐끗하면 바로 뺏겨요.
맞습니다. 정찬욱, 야하, 뭐 일단 뭐 정찬욱이, 예, 뭐 stop and jump로 약간 불을 한번 껐는데요. 확실히 냉정하게 봤을 때 조금 전력 차이가 나 보일 정도로 조금 뭐가 밀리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우, 이경욱 선수도 오늘 뭐라 표현을 해야 될까요? 진짜 개 탔나? <laughs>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예.
사이다는 이전 경기에 5쿼터를 뛰고 왔는데도 여유가 느껴져요.
예. 맞습니다. 박종호가 근데 이렇게 부활의 심사를 알리게 된다면 그럼 또 경기 모릅니다. 1쿼터 남은 시간 1분 30초고요. 스코어 6대10. 자, 김남건인데, 예, 이런 건 조금 어렵죠.
밀어야죠.
자, 속공에,
아, 아쉬워요, 이거.
정찬욱이 이런 거 잡아주는 선수인데, 아니, 정찬욱 선수가 이제 직선 속도는 조금 느린 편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경우 김남건 막은 받고요.
다시 한번. 아, 제압했어요.
좋아요. 깔끔해요.
야,
깔끔해요.
잘 보여요.
깔끔해요. 자, 모어.
보여.
어우.
아, 불안해요.
야하, 약간 저는 모어에서 김승재 카드를 좀 일찍 꺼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약간 일단 정찬욱, 배동욱 다 공격수이기 때문에, 게다가 정인직, 박종호, 천하룡의 트리플 포스트인데 이런 좀 리딩이 가능하고 여유가 있는 좀 김승재 쪽이 어떤가 싶기도 하고요.
그렇죠. 하나료.
아하, 어려워요. 공격 작업 자체가 수월하지 않습니다.
모어가 신장의 우위를 갖고 있는데도 그걸 살리지 못하고 있어요.
예, 마광요. 오히려 인사이드도 사이다가 밀고 있는데 약간 가드라인의 역량 차이가 좀 보이는 것도 같고요. 자, 이게 박종호인데 없어요.
넣어줘야 돼요, 이거. 아, 에어 볼.
일단 살렸거든요.
리바운드 잡았죠?
어허. 일단 정찬욱이 불 한번 꺼줄 수 있을지 자유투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shot. 들어갔죠?
자, 정찬욱 들어갔고요.
아, 이분은 안 들어갔네요.
자, 스코어 14대 7로 사이다가 7점 앞선 가운데 1쿼터 종료합니다.